자, 쉽게 연습하고 쉽게 써먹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배우시는 분들 눈높이에 맞춰서 가요를 가지고 연주 속에 나오는 애드립이라고 하죠. 배워볼게요. 오른손이 어느 정도 되고 왼손 코드도 되고 양손으로 리듬을 맞춰서 연주할 수 있는 분이라야 이게 필요합니다. 스케일과 코드 공부를 어느 정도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자, 바로 쉽게 바로바로 하고 싶으신 거잖아요. 쉽게 바로바로 써먹는 겁니다. 시작할게요. 메이저 트로트 곡을 가지고 가장 흔하게 많이 사용되고 아무데나 잘 어울리고 어떤 곡이나 써먹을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자, 따따따따 딴딴. 제가 찔레꽃 악보가 펴져 있는데요. 빨간 연필로 제가 동그라미 해놨죠. 솔, 미, 레, 도, 렐, 레 이런 패턴 자체를 외우시는 겁니다. 아예 외우세요. 연습 많이 안 하고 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따따따따 딴딴. 자, 여기 악보에 솔, 미, 레, 도, 렐, 레 동그라미 해놓은 거 보이시죠? 따따따따 딴딴. 그럼 그 사분의 사 박자 한 마디가 되는 거예요. 자, 이 패턴을 잊어먹지 말아야 돼요. 따따따따 딴딴. 그러면 음이 바뀌면 돼요. 레, 도, 레, 미, 도, 도, 솔, 미, 레, 도, 렐, 레, 라, 도, 라, 솔, 미, 솔. 전부 따따따따 딴 딴이에요. 그죠? 자, 쳐보면요. 그죠? 자, 요렇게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메이저 트로트 곡을 가지고 중간중간 사용할 수 있고, 또 그리고 악보는 없는데 내가 손은 노래 따라 조금 칠 수 있겠어. 근데 뭐 이렇게 좀 들어가고 싶은데 할 줄 모르겠어. 자, 그러면 이걸 완전히 머릿속에 외워야 됩니다. 외워버리면은 그 상황에 따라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찔러꽃을 한번 해볼게요. 쉬고, 자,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지금 한 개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언덕 위에 초가 삼간 그립습니다 할 때, 그 다음 자주구름을 가기 위한 그 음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안 하고 제가 해볼게요. 자, 이건 악보대로 할게요. 이제 자주구름 들어가고 그 다음 다시 해볼게요.
자주고름, 라도라솔 미솔 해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따따따따 딴딴 이 패턴 하나만 외워두시면요. 지금 여기는 미솔 미솔 라시, 제가 이 음색을 너무 분주하지 않게 하려고 곡이 이미 편곡이 되어 있는 곡이라서 제가 이렇게 했고요. 자주고름 미솔 라시 자주고름 쉬고, 자, 레도 라도 라솔 레도 라도 라솔 빨간 걸로 동그라미 해줬죠. 레도 라도 라솔 이런 거 치는데도 제가 지금 손이 손 모양이 그대로 되어 있죠. 이 손 모양을 초기 연습하시는 분들은 손 모양을 항상 해 놓으셔야 됩니다. 이걸 안 하면 막 뒤집어지고 이렇게 다니는 거는 뻔하죠. 레 도 라 도 라 솔 쉬고 눈물 저, 저, 둘, 셋, 넷 할 때 이미 손이 레 도 라 도 라 솔에 다 올라가 있죠. 그죠? 자주, 자주 할 때 사 번에서 삼 번, 사, 오, 입에 물고 쉬고 눈물 흘. 하나, 둘, 셋, 넷, 손 그대로. 그 다음 이별가를 불러주던 쉬고 못 잊을 사랑아. 여기에서 마지막 동그라미 쳐놓은 데는 칸이 빈칸이죠. 여기는 엔딩, 즉 마침음을 만들어서 곡을 맞춰줘야 합니다. 엔딩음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오늘 우리가 따따따따 딴딴 이 패턴을 여러분이 익히셔야 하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를 지금 비워놨습니다. 왜냐하면 이 엔딩 부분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을 여러분이 아, 어떤 곡을 짠 끝날 때까지 짠 끝날 때까지 해야 될 설명이 너무 많거든요. 이렇게도 만들어야 하지만 그걸 리듬에 맞춰서 쳐야 되고 끝났으니까 리듬을 세워야 된단 말입니다. 짠! 해야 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다 다루지를 못하니까요. 지금까지 따따따따 딴딴 해는 이 패턴만 여러분 익히셔야 됩니다. 이별가를 해볼게요. 쉬고 레 도 레 미 도 도. 자, 이렇게 들어가도 됩니다. 이것은 다른 곡과 연결할 때 여기 도 동그라미 해놓은 빨간 그 자리에 들어가면 되는데 우리는 지금 끝이 나야 되거든요. 이 곡이 이제 끝났어. 그래서 그 엔딩음을 여기에서 이 컨텐츠 속에서 못 다루습니다. 그건 또 따로 설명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하지는 않지만, 자, 엔딩을 포함해서 제가 이별가를 불러주던을 다시 해볼게요. 자, 이렇게 끝나야 되는 엔딩 만드는 음은 다음 컨텐츠에서 다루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리듬을 안 틀고 해볼게요. 자, 솔, 미, 레, 도, 레, 레. 그 다음 언덕 위에 초가 삼간, 도, 둘, 셋, 넷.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해도 된다고 했어요. 자, 그 다음 레, 도, 라, 도, 라, 솔. 따따따따 딴딴 따따따따 딴따 하나 둘 셋 넷 따따따따 딴딴. 이 패턴 자체를 완전히 익혀버리세요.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따따따따 딴딴. 그러면 솔라 솔 미 솔라 레 도 레 미 도 도 레 도 라 도 라 솔 다 음만 끼워 맞춰 넣으면 되잖아요. 이 패턴은 똑같지만 이 음을 여러 개 들어가는 사이 음을 많이 여러분이 쓰기 좋고 편한 그 음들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걸 아예 외워버리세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자주 고름 입에 물고, 자, 레도라도 라솔 했죠. 자, 그 다음에 이별가를 불러주던, 레 도 레 미 도 도 하면 어디로 가야 되고 끝날려 그러면은 다른 엔딩음을 사용해야 되고 이렇습니다. 그죠? 자, 그럼 지금 솔 미 레 도 렐 레 미 솔 라 시 레 도 라 도 라 솔 레 도 레 미 도 도 라 도 라 솔 미 솔. 자, 이것은 사용되지 않았는데 라 도 라 솔 미 솔. 자, 이것도 많이 나와요. 그러면 어떨 때는 어떤 걸 쓰고 어떨 때는 어떤 걸 쓰지? 그 다음 코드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쓰는 음이 다르겠죠. 패턴은 지금 같습니다. 따따따따 딴딴. 일단 패턴만 완전히 외워놓으세요. 그러면 솔 라 솔 미 솔 솔 라 도 라 솔 미 솔 레 도 레 미 도 도 레 도 라 도 라 솔. 그죠? 자, 이러면 여러분이 한결 수월할 겁니다. 제가 지금 쉽게 말씀을 드리지만 요 정도로 하시는 분은 코드는 자동으로 돼야 되고요. 당연히 오른손 이 정도 다니는 거는 그냥 다녀야 됩니다. 학원을 다니시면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과정이 지나면 요 정도 되죠. 그러면 찔레꽃은 됐어요. 자, 갈대의 순정은 어때요? 제가 그냥 해볼게요. 사나이 우는 마음은 그 누구가 알아. 레도레미렐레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 레도레미 도도 헤드 쿵 도레미 딴딴 사랑에 약한 것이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그 다음 또 울어라 열풍에도 쓰면 돼요. 못 견디게 괴로워도 울지 못하고 라도라솔 미솔 라도라솔 미솔. 이것도 따따따따 딴딴. 그쵸? 가느님을 웃음으로 보내는 마음 그대로 레도레미 도도. 그죠? 기막힌 내 사랑아 레미레도렐레 울어라 열풍하고. 예, 그리고 동숙이도 너무나도 그님 사랑했기에 라도라솔 미솔 그리움이 변해서 사무친 미움 레도레미 도도 아무데나 다 들어가죠. 자, 메이저 트로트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패턴, 오늘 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할 수 있겠죠? 자, 정리할게요. 먼저 패턴을 따따따따 딴딴 따따따따 딴딴을 외우시는 겁니다. 음은 솔 미 레 도 렐 레도 되고 레 도 레 미 도 도도 되고 라도 라 솔 미 솔도 되고 아무 음이나 그 다음 코드 진행해서 갖다 놓으면 된다. 여러분이 이 음이 머리에 들어가 있어야 사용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외우세요.
왜 이렇게 돼서 왜 이렇게 되면 어떤 스케일로 이렇게 되고 이거 언제 여러분 공부하기 싫어하잖아요. 일단 외우시면 많이 들어본 가요 본인들이 좀 옛날 노래 우리 아는 것들이라서 이걸 일단 외워놓으면 써먹게 돼요. 우리 왜 뭐 잘 모르지만 일일이 그걸 다 어떻게 알아요? 어느 공장에서 어떻게 출시됐고 뭐 이런 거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걸 언제 어떻게 쓴다는 건 우리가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 외우세요. 그러면 사용될 수가 있어요. 이 패턴은 다 똑같은데 모두 똑같은 건 아니에요. 여러분이 지금 가장 사용해서 써먹을 수 있는 가장 쉬운 걸 지금 제가 골라낸 거예요. 여기서 패턴은 다 똑같은데 음만 다릅니다. 음은 어떤 음들을 가지고 어떻게 만들었느냐에 따라서 옛날에 곡 만드시는 분들이 많이들 그렇게 하셨고 또 그런 악곡의 형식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걸 그냥 익히시는 거예요. 그냥 익혀서 내가 이런 식으로 패턴 몇 개를 외워서 그냥 사용하시고요. 시간이 지나서 실력이 좀 늘면 좀 다르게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이 채널에서 계속 다루어 나갈 거고요. 좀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되겠죠. 자, 스케일도 아셔야 되고 코드 공부도 좀 해야 되고 또 그리고 그 다음 음은 저런 음이 나오는데 코드는 다른 코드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 곡의 흐름상 거기에 맞춰서 같은 솔인데 C 코드를 칠 수도 있고 G 코드를 칠 수도 있고 A 마이너 세븐 코드를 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거기까지 깊이 들어갈 수는 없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패턴을 외워서 하시면 이것은 연세 드신 분들이 지금 하기는 해야 되고 하고 싶기는 하고 언제 기초 닦아서 하겠노. 최소한의 기초는 닦으셔야 되고요. 그래서 못하니까 제가 이렇게라도 외워서 조금 즐기시라는 겁니다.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지금 설명드린 거 따따따따 딴딴 이거 몇 개 안 되거든요. 이거 다 외워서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음감이 조금 있으신 분은 다른 곡에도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개 낀 장충단 공원이든 돌아가는 삼각지든 뭐 메이저 트로트는 다 쓸 수 있습니다. 그죠? 자, 찔레꽃 연주, 울어라 열풍아 뭐 이런 것에 다 쓸 수 있으니까 자, 제가 오늘 찔레꽃 하나만을 가지고 했는데 이 패턴 익히시고 음도 익히시고 해서 여러분이 연습 많이 하세요. 기초를 안 하시고 어찌 대충대충 해서 어떻게 해야지 하는 방법이 가장 어려운 방법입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내가 하루에 오 분씩이라도 꾸준하게 계속하면 이 손에 근육이 붙어요. 그러면 내가 가고 싶은 곳에 손이 가지거든요. 근데 문제는 나는 이걸 가고 싶은데 손이 안 가서 문제잖아. 그죠? 그래서 너무 앞질러 가려고 하셔도 오히려 그게 더 늦는 길이 되고요. 기초도 안 되고 너무 꼭 해야 될 것도 다 빠뜨리고 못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떤 곡 속에서 부딪히면 전부 모르는 것들이고 맛이 안 나요. 그럼 너무 힘들고 하다가 막 치워버리게 되죠. 하다가 또 안 하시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도 여러분 조금씩 하시면 하실 수 있고요. 아, 왜 이리 안 되지 보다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구나 생각하시고 씨앗이 땅속에서 자라고 있는데 어거지로 싹이 빨리 나오라고 막 뽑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마음이 급해서 그렇지 조금씩 꾸준히 하시고 계시면 조금 있으면 싹이 트고 꽃이 피고 하거든요. 여러분 응원할게요. 파이팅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